벌써 오늘이 사 주차예요. 음, 선생님 골반기저 대요근 느끼기 해서 좌골결절 치골결합으로 둘러 묶어서 음, 살짝 방귀 참듯 음, 먼저 이완 후에 살짝 수축, 원심성, 구심성, 들이마시는 건 늘어나는 원심성 수축, 내쉬는 건 구심성 수축. 이 골반기저의 탄성회복 운동 이완부터 먼저 했죠. 내쉬는 숨. 사 주 지나고 난 후에 선생님이 지금 설문으로 말씀해 주신 게 가끔씩 생기는 무릎 통증, 발목 통증이 이제 더 이상 안 느껴진다. 너무 좋은 피드백이시고요. 배꼽 아래 복횡근 인지, 몸통 안정화근, 호흡근은 몸통 안정화근, 횡격막 골반기저, 복근근막의 가장 안쪽에 있는 복횡근, 뒤로는 가장 안쪽에 있는 다혈근, 척추 극돌기에 잔잔하게 횡돌기랑 연결되는 근육. 이제는 선생님 요추 디스크 있었던 그 위치, 장골능, 허리손 하는 그 위치에 웰빙밴드 둘렀죠. 안정성, 그리고 꼼지락 움직임을 가졌어요. 무슨 움직임? 앉는 뼈, 좌골결절 앞뒤, 좌우, 그래서 시상면, 전두면, 마지막으로는 눈 팔자 그리는 횡단면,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안정성을 제공을 해준 역할을 했죠. 그리고 그 위에는 횡격막 호흡이 잘 되는지, 내 몸을 풍선할 수 있는지 웰빙밴드를 두르고 느껴봤죠. 그 위에 지금 요걸 해볼게요. 어깨뼈 움직임. 맨 위에 어떻게 묶죠? 우리 젖꼭지랑 겨드랑이 사이에 젖꼭지에서 한 삼 센티미터 위를 Perrin's point라고 하고 그 부위가 잘 마사지 되면 좋겠다 하는 개념으로 왜 이, 이걸 통해서 우리 만성 피로증후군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닥터 페린스가 그 림프 쪽 많이 연구하시는 박사님이 이렇게 주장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하자? 어깨뼈 움직임을 하자 그랬어요. 어떻게? Scapula 알오엠을 어깨를 쓱 등짝 조여서 끌어내리기. 그리고 손바닥을 밀어내는 듯한 앞으로 나란히 동작. 밴드가 하나 더 있으면 그런 식으로. 근데 지금 또 허리에 두르셨죠. 그렇게 해서 어깨뼈에 그 전문적으로는 elevation, retraction, downward rotation, upward rotation, protraction까지 내쉬는 숨에 해주면 좋다. 그런데 어제 제가 엄지대왕에서 굉장히 재밌는 걸 발견하고 제가 일 분 운동 단톡방에 공유를 드린 사실이 뭐냐면 이 어깨뼈 움직임, 그 어깨뼈 중간 부위에서 살짝 아래 요 부위까지가 사실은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계, 교감신경절, 그렇게 해서 누구를 위에 영향을 주는 어, 그런 자율신경, 우리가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하는 그 신경이 나오는 그 분지점이다. 그래서 위를 튼튼하게 하려면 이 부위가 잘 자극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 서인걸 박사가 여기에 테이프를 붙이고 뭐, 음, 하면 좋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마사지를 해주는 거고요. 꼼지락 아주 작은 움직임. 현재 지금 하신 것처럼 계속 어깨뼈 움직여주면 이 부위가 스륵스륵 딱딱하게 굳기 쉬운 등허리 근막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쭉 풀어줄 수 있어요. 물론 어떤 것과 함께 하죠? 목. 하부경추 신전, 상부경추 굴곡. 그래서 목의 정렬을 좋게 하고, 그래서 목의 안정성, 그리고 목의 가동성, 목 스트레치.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어떻게 된다고요? 목을 안정성, 가동성으로 우리 미주신경, 그리고 림프의 백 도와서 뇌를 건강하게, 어, 뇌를 기쁘게 하는데 정말 기본이죠. 그렇게 도모할 수 있는 움직임을 어떻게 했죠? 밴드를 풀러서 바닥 다 엄지까지 넣어볼게요. 엄지는 또 소흉근과 연결되니, 그렇죠. 찰싹 이렇게 붙여주는 게 아주, 어, 내 몸에, 어머, 얘 예쁜 애가 여기 있다. 어, 손가락도 살짝 틀어줄, 그렇지. 그럴 때는 꼼지락하고, 목은 하부경추 조금 더 아래로, 그건 상부경추 더 아래로, 하부경추 익스텐션 뒤로 살짝, 상부경추 flexion 턱을 살짝. 그렇죠. 이 상태에서 통통통 통통통통통통통. 어, 그러면서 우리는 뭘, 뭐 해준다? 호흡 어떻게 길게 내쉬기를, 음, 혀를 입천장에 넓게 펼치고, 음, 코 있는 부위, 비강 있는 부위에서 진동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위에 주글라 구멍도 어, 그걸 통해서 미주신경, 그리고 우리 혈압을 조절하는 또 뇌신경 구 번, 그리고 목의 긴장을 조절하는 뇌신경 십일 번 신경 같이 잘 주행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신경계 조형하기, 이걸 우리가 움직임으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누구나. 여기서 살짝 꼼질꼼질 아까 우리 앞뒤 앞뒤 움직임 하다가 엉덩이 살짝 들어주기, 그리고 또 어떻게 일어나주기. 이거는 뭐예요? 중력에 대해서 내 몸을 거기에 맞춰서 음, 또 다른 신경계 조형하기. 그렇게 되면 우리는 중력과 친구되는 삶. 어, 살짝 엉덩이 들었으면 그 상태, 힙 힌지 상태에서 쭉 일어나면 스쿼트에서 일어나는 자세가 될 거예요. 음. 통증, 그 무릎과 발목에 있었던 통증이 지금은 사라졌어요. 그리고 음, 여전히 지금 왼쪽 등 허리 쪽의 불편감은 자려고 누울 때, 오래 앉아 있을 때, 근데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고 자면 아침에 있었, 아침에도 여전히 있었던 것들이 조금 나아졌다. 그리고 이 불편감이 오에서 사로 떨어졌다 말씀 주셨고요. 지금 일 분 운동 수시로 해주셨고, 어, 꼬리뼈가 아프다 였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다. 지금 좀 전에 설명드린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신체 통찰력 척도에서도 지금 뭔가 변화가 있었던 것들이 내 몸의 알아차림. 어, 그래서 이제는 아, 나 스스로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되셨잖아요. 그게 바로 제가 추구하는 Personal tutoring이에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걸 살짝 제가 도와드리고 꾸준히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힘, 그 에너지를 얻으신 거죠. 이제 손가락을 동그랗게 해서 앞으로 나란히 해서 저한테 보여주시겠어요? 그쵸? 손목 조금, 손목의 중립이 어떤 걸까요? 손가락 동그라미. 제가 팔꿈치를 펴라고 표현하는 게 완전히 뻣뻣하게 완전 락을 걸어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구부정하게 돼 있는 팔꿈치를 쭉 뻗어보세요. 살짝. 팔꿈치 구부러져 있어요, 지금 선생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고 손가락은 이렇게 뻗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꼼지락, 꼼지락 해볼까요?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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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그러면서 만세까지 어깨 등짝 조여서 끌어내리기 만세까지 가볼게요. 음, 예, 쭉 해서 만세. 음, 내쉬는 숨에 뻗어서 올리는 거예요. 음, 해서 쭉 올렸을 때 선생님, 여전히 왼쪽 등허리 불편한 쪽에 손이 아까부터 이렇게 손바닥으로 밀어낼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새끼손가락이 제대로 어, 자리를 못 잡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만 꼬부린다 생각하고 또르륵 부드럽게, 그렇죠. 어르신들 호두알 굴리듯이 반복해 볼게요. 음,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손가락만 아픈가요? 아니죠. 손목, 그리고 팔꿈치, 우리 무릎으로 치면 오금 부위 쭉 내려가면서 아까 손바닥이었으면 앞판 쪽으로 대흉근, 소흉근이겠지만 지금 이쪽은 뒷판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런데 어제 제가 엄지제왕에서 정말 재밌었던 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위를 튼튼하게 하려면 어깨뼈 움직임, 어, 우리 하던 거 Perrin's point로 이렇게 둘러서, 근데 지금 이 동작 자체가 위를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지금 팔꿈치 부위, 팔꿈치 부위 그 안쪽, 그렇지만 살짝 바깥쪽 라인이에요. 선생님 어디냐면 이렇게 팔꿈치가 있으면 도로록 해서 요, 요, 요 부위예요.
음.
어, 그 부위 위를 튼튼하게 한다.
음.
선생님, 저는 웰빙밴드 만나고 저 지금 십오 년, 십육 년째잖아요. 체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정말 저의, 저는 스트레스의 연속인 삶이거든요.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정말 다행인 게 감기도 잘 안 걸려요. 그 이유가 뭘까? 저는 어떻게 보면 그걸 찾아가는 여정이었던, 내 몸이 원하는 걸 먼저 한 후에 그 근거를 찾는 공부를 해오는, 해왔던 것 같아요.
음.
Evidence-based practice, 우리 굉장히 우리 치료사들이나 운동 지도자들 굉장히 강조해요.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evidence가, evidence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근거 없이 함부로 내가 해봤더니 좋았더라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음.
하지만 그 evidence에 갇혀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지 않은지 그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젠 이걸 전하고 싶어요. 어, 위니콧도 정신분석학자이기 전에 소아과 의사셨고요. 음, 여기서 엄마란 하나의 은유고 역설이거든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이분을 이제서야 안다는 게 저도 참 놀라워요. <laughs> 같은 생각. 정말 이 과학적 사실들을 몸과 마음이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 그 사실들을 충분히 그 당시에도 대중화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지금 정신분석학자로만 알려져 있고 소아과 의사로서의 주류를 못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거대 자본, 우리 evidence based practice, 여기에서 evidence를 다시 우리 evidence로 의심하고 연구를 다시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이렇게 돈이 안 되는 이론들은요, 음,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제가 주장하는 이런 움직임들은요, 돈이 안 되기에 연구비도 따기 힘들어요.
음.
그나마 이제는 명상 이런 쪽으로 하시려고 노력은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또 그마저도 뭐랄까 너무 아, 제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명상이 너무 어려운 명상이 돼버렸어요. 아까 위하고 관련되고 있다는 게 여기 팔꿈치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죠?
네.
여기에서 접어보세요. 살짝 접으면 여기서 살짝 바깥쪽에 쏙 들어가는 혈자리가 있어요. 선생님 긴장 풀어보세요. 요 부위가 긴장 풀어보세요. 왜 이렇게 긴, 아플까봐? 아프구나. 선생님 여기, 어, 여기 혈자리가 있어요.
음.
여기가 소화하고 관련이 있는 근막적 음, 트리거 포인트라고 표현을 해주시는데 사실 이건 뭐예요?
음. 음.
침술이에요. 한의학. 어, 여기거든요. 근데 요 부위가 아까 우리 꼼지락 할 때 느껴지셨을 거예요.
네네.
여기랑 또 어디냐면 여기서 살짝 내려온 여기 톡 튀어나온 근육이 있는 선생님 손가락 꼼지락 해보세요.
음.
손가락 주먹 쥐었다 펴듯이 양쪽을 같이 해줘야 더 효과적이에요. 선생님. 그렇죠. 뿍 올라왔어요. 양손을 같이 하니까 뿍 올라왔고 꼼지락 꼼지락 할 때 여기 볼록볼록 올라오는
음. 음.
선생님 왜 힘을 못 줘요? 아파서.
음.
아파서 볼록볼록 올라오는 요 부위, 요 부위가 지금 계속 같이 근막적으로 일을 하거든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깨뼈 부위에 둘러주시고 어깨 등짝 쪽에서 지금 끌어내리기만 계속 해볼게요.
음.
그 부위에 아까 Perrin's point, 우리 그 부위 묶어서 해주면서 같이 어깨뼈 움직임, 어깨뼈 움직임, 어깨뼈 움직임, 꼼지락 꼼지락 꼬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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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지금 말씀드렸던 위를 건강하게 하는 운동법, 뭐 하버드 의대에서 지금 연구하고 있는 티피아이, 이렇게 엄지제왕에서 성걸 박사님이 소개해 주신 어, 벌써 다 알려진 내용들이고요.
음. 음. 음.
한의학의 침술과도 굉장히 일맥상통해요. 그래서 우리 일분 운동 단톡방에 계신 한의사 선생님도 어, 이거 도대체 임상원 선생님 어떻게 알았냐. 알고 한 게 아니에요. evidence가 있어서 한 게 아니고요. 내 몸이 원해서 했고 하다 보니 근거가 뭘까?
음.
그렇게 찾아가는 여정이었던 거죠. 무의식의 의식화, 알아차림, 의식의 무의식화, 습관.
의식화.